서울 도심에 이만여 명이 넘는 노동자들이 모였습니다. 하루 시한부 파업이었지만 최근 들어 가장 큰 규모의 집회였습니다. 이렇게 노동계가 들썩거리는 건 통상임금 때문입니다. 통상임금이란 노동 대가에 대해 정기적, 일률적으로 받는 돈을 말하는데 시간외, 야간, 휴일 근로수당 등 각종 수당의 산정 기준이 됩니다. 최근까지는 기본급만 통상임금으로 인정됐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십이월 대법원이 정기상여금도 통상임금으로 볼 수 있다라고 판결하면서 임금 협상에 커다란 변수가 생긴 겁니다. 기존의 임금 개념에 정기상여금을 포함시키느냐 마느냐 등 통상임금 문제가 노사협상에 큰 쟁점이 된 건데요. 노사 입장이 워낙 팽팽하다 보니 예년에 비해 임금 협상 타결 비율은 크게 떨어졌습니다. 사업장 곳곳에선 벌써부터 파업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최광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임단협 교섭을 진행 중인 현대자동차 노사. 공식 교섭만 열두 차례, 두 달 가까운 시간이 흘렀지만 노사 간 입장차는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측이 상여금을 통상임금에 포함시킬 수 없다는 입장을 어제 재확인하자 노조도 파업으로 맞설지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노사 간의 자율적 교섭이 진행이 되지 않는다면 어, 노동자 측으로서는 단체 행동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 완성차 업체 가운데 처음으로 상여금을 통상임금에 포함할 것을 노조에 제안했던 한국지엠. 협상이 쉽게 이뤄질 듯했지만 적용 시기를 놓고 입장차를 좁히지 못해 쟁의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지금까지 통상임금 문제와 관련해 합의를 본 완성차 업체는 쌍용차뿐, 기아차와 르노 삼성차 등에서도 노사 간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임금을 인상하는 효과, 노동시간을 단축하는 효과를 가지고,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민주노총은 통상임금 제도 개선의 투쟁이 가장 중요한 투쟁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인건비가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기업들이 많은데 기업이 점점 더 어려워지면 결국 그 부담은 근로자한테 올 수밖에 없는 상황.
현재 통상임금 문제로 노사 간 소송이 벌어진 사업장도 전국에 이백이십 곳이 넘습니다.
임금 협상에 난항을 겪는 기업들은 앞서 보신 바와 같이 대부분 제조업, 특히 이 같은 자동차 업종입니다. 잔업 등 연장 근로가 많아 상여금이나 수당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통상임금에 상여금이 포함되면 연장 근로나 휴일 근로 등의 각종 수당도 함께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기업들로서는 인건비가 당연히 늘 수밖에 없겠죠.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늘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거꾸로 근로자들은 말 그대로 임금이 오르게 되니 이번 협상에서 꼭 통상임금 확대를 관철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협상을 어렵게 하는 걸림돌은 또 있습니다. 정기상여금을 통상임금으로 한다면 당장 해야 하느냐, 소급 적용을 하느냐, 어느 상여금은 넣고 어느 상여금은 빼느냐, 노사 모두 유리한 쪽으로 해석해 협상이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대법원 판결을 뒷받침할 좀 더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경기도의 한 기업, 열아홉 차례의 협상 끝에 정기상여금 육백 퍼센트와 수당 등을 통상임금에 넣기로 합의했습니다.
정부의 정책이라든가 이런 게 명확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서 그런 부분에서 타결을 한 거예요.
그러나 대다수의 기업은 합의가 쉽지 않은 상황. 법으로 시시비비를 가리자며 소송 중인 기업만 이백이십 곳이 넘습니다. 때문에 노사 간 원만한 합의를 위해 정부가 기준점을 잡아주는 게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고용노동부가 예규를 재개정해서 어, 어떤 이 판결의 취지를 최대한 어, 이 저기 기준화시켜주는 것밖에 없지 않겠느냐.
전문가들은 이번 기회에 기형적인 우리 임금 체계를 바로잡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현재 우리 임금 체계는 수당이나 상여금이 전체 임금의 사십 퍼센트 이상 되는 등 기본급이 지나치게 적다는 분석입니다. 초과 근로를 할 수밖에 없도록 하는 구조라는 겁니다. 실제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연간 총 근로시간으로는 우리나라가 매년 일, 이 위를 다툽니다.
연장근로 안 하고 기본급 중심으로 정해진 소정근로 시간만 일을 한다 하면은 한 시간에 얼마짜리 노동인지 이 노동의 가치가 시장에 그대로 객관적으로 반영이 되는 거예요.
초과 근로시간은 줄이고 생산성은 높이고 이럴 수 있는 길을 찾느라 이 여름 노사 간 통상임금 협상이 뜨겁습니다. KBS 뉴스 이랑입니다.